현재 우리가 지닌 성경이 언제 어떻게 정경으로 확정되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기로 하자. 구약 성경은 주후 구십 년 얌니아에서 유대교의 랍비들과 학자들에 의해 현재의 구약 삼십구 권이 정경으로 확정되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 육십 년이 지나서야 유대교 지도자들이 구약 성경을 확정했다는 것은 얼마나 흥미로운 일인가. 이는 기독교로부터 유대교를 지키기 위함이었다. 주후 구십 년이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서와 바울서신은 이미 기록되었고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을 마지막으로 기록했을 즈음이다. 따라서 유대교 지도자들은 큰 위협을 느끼게 되었다. 자신들이 이단으로 규정한 기독교인들이 글을 쓰고 그것을 모두 성경이라고 하니 저것은 정경이 아니고 이것만 정경이라고 공식적으로 확정한 것이 구약 삼십구 권이었다. 기독교는 유대교가 정경으로 확정한 삼십구 권을 그대로 구약으로 받아들였다. 신약 성경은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에서 지금의 신약 이십칠 권이 정경으로 확정되었다. 결과적으로 기독교인에게는 신구약 합쳐 총 육십육 권이 캐논, 즉 정경이 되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 약 삼백육십 년이 지나서야 정경이 확정된 것이다.